내일부터 캠핑 가요?
내일 모레.
모레 간대. 모레 일 박 이 일 가는 거 아니야, 그지? 거기서 아침 먹고 바로 떠나면 되지. 뭐 아니면 집에 와서 먹어도 되고.
이번 어디로 가는데?
어디로 가는데?
안 뜬다며.
좀 튀겠다.
동글동글 묻히는 거야?
동그랗게 살살살살살살살 눌러줘.
이제 봐봐봐 제인아, 여기에다 묻혀서 하얀 색깔 옷 입혀서 이제 노란 색깔 옷 입으면 땡이야.
여기에다가 주는 거야.
어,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묻혀.
그거 제인이가 예쁘게 만들어서 여기다 나중에 엄마가 이렇게 밀가루 묻혀줄게.
아니, 어, 아니야.
네가 묻힐 거야?
어떻게 묻혀?
더, 아니 더 외삼촌 봐봐.
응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해서
평평하게.
외삼촌 하는 것처럼
동글동글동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 눌러주세요.
이렇게 돼야 돼, 제인아.
그래서 이거 이렇게.
어, 그렇지. 잘 만들었어. 어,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되니까 이렇게 털어줘야 돼. 그래서 골고루 다 묻혀줘야 돼. 그래야지 노란 옷이 안 벗겨져.
난 대마도도 좋을 것 같아.
어, 대마도도 괜찮았는데 언니, 대마도는 볼거리가 많지는 않아.
이렇게 하면 모양이.
그냥 말 그대로 정말 딱 일 박 이 일 코스야.
음.
아, 그래?
음.
캠핑 가면 어때?
캠핑 가려면 이제 괜찮아.
대마도에 캠핑 가는 사람 있어.
캠핑 가는 사람들 많아.
대마도에 캠핑 부산에서 떠.
필살기 쓰는 게 낫지 않을까?
음.
한번 가보고 싶어.
근데 미안한 얘기지만 난 대마도에 캠핑을 갈, 갈 거면 제주도로 차를 끌고 가서 돌아다니면서 자고 가는 거 있잖아.
응.
그거 하고 싶어.
근데 제주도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.